<laughs>
점프, 점프.
잡기.
아, 한 걸려.
에이, 스페 안 써.
원.
라고.
아, 맞다. 지금 아니지.
해머 11, 11 종 1.
라인 갑시다.
다 맞아줘. 다 맞아줘.
이거 끝까지 피하고 가도 돼.
에이, 다 맞아줘.
이게 체력 빠져.
종 1, 다음 1.
해피.
잡기.
나이스.
기모 온다.
으아.
간다.
간다.
순서?
<clears throat>
맞이하라. 저무는 파멸의 악몽을.
뜨고, 1, 2, 3,
1.
3.
4.
5, 6, 7, 8.
아이. 너무 안으로 가세요.
이거 움직이고요, 움직이고.
앰플 움직였다. 아, 왜 절로 갔어?
1. 아, 이거 상당히 위험합니다.
조심. 짝짝쟁하는 거.
벤치 간다.
벤츠.
벤츠.
에이, 모르겠다.
터진다.
오. 너무
그래, 맞다. 뭘까? 휘적휘적.
어,
써, 써.
오.
엉.
방금.
그래서 미리 안 와 있으면 죽는다고.
또 쏨, 또 쏨.
6시 2개.
아야. 필 아껴야겠다.
했는 거.
그냥 멀리 가. 무조건 멀리 가, 그냥.
나 버려,
오케이, 됐다.
마,
됐어, 됐어.
깔끔하다.
아파. 그만 두고.
뭐, 저 선에 저 빨간 걸 맞추는 건가?
뜨끈뜨끈 따끔따끔해, 이거.
예.
잡기?
어우, 씨발. 5시 2명, 5시 2명.
6시.
미리 써, 미리 써.
오오오오.
카운터, 카운터.
나이스.
아, 몰라, 못해, 못해.
예, 못하면 그냥 경로에서 벗어나.
했네.
홍아이도.
이런 안전한,
<clears throat>
아, 이 위로 가지 마라.
어, 띵.
벤츠, 벤츠.
140 딜 중.
아, 또 벤치야?
아이, 몰라.
네, 또 있어. 오, 위에도 있었네.
대중임, 대중. 피해요.
가셨는데? 살았다.
오케이, 안
어!
아, 다행이다.
아, 잠깐만.
죽었다, 안 죽었다. 아이, 딜 그만.
아, 딜 컷해. 그만해, 그만해.
오케이, 오케이.
7시 몰빵.
역시 보냅시다.
이것이 올빵이다. 한 번 더, 방금.
야, 맞지?
안 그래도 돼.
그래도 되고.
다음은,
나왔다.
아,
아, 저기가, 아, 공독하려고.
아니, 그냥 해, 그냥 해. 헷갈리게 하지 마, 헷갈리게 하지 마.
빨리 가, 그러니까, 다
어, 아니, 그냥
그냥 하나 정해.
정해놓고
정해놓고
헛소리 말자.
깨진다, 깨진다.
하는 게 맞아. 헷갈려, 헷갈려.
밖에 봐, 밖에.
바깥, 바깥, 바깥.
하고,
보스 중앙으로 오지 않나?
딜에?
딜할까?
딜해,
중앙, 중앙 딜, 중앙 딜, 중앙
딜에,
딜해, 딜해.
딜.
딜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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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에.
순간이동했다, 딜하자.
6시 생각.
6시 갈 준비해라.
짝박 피하고. 멋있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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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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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뛰어, 뛰어, 나다, 나다, 나.
엠펄 더.
자, 나머지 위로.
나머지 다 위로 어그로 빼줘, 어그로 빼줘.
위로 있어, 위.
어, 그 묻히는 거 나임.
어그로 빼줘야 돼, 이거, 위쪽으로.
아, 알아서 잘 사세.
아, 뭐야, 니네.
앙!
됐지?
됐다.
일단 너무 멀리 떨어지면 안 죽는 거.
아야. 아, 몰라, 난 뺄래. 어, 저, 세번, 세번, 세번. 어,
위로 가자, 위로.
띵.
무적인가?
벤츠야, 또.
띵, 벤츠.
벤츠. 또 터져?
아이, 몰라.
수면할 준비.
어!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안 죽을 것 같아. 오케이.
어디로 가야 되냐?
내가 6시
옷이 어디냐?
위쪽에 깔아, 위쪽에 깔면 돼.
보는 건데. 내가 6시 보는 건데.
거짓임?
아, 잘못 쏜 잠깐만.
아, 그럼 내가 보러 들어감.
이걸 쉬어 들어가. 이제 6시랑 7시 보면 돼.
이제 네가 보러 들어와서 6시로 가죠. 아시겠지?
어, 나도 이건데?
6시, 6시랑 7시.
나 시즈로 갈게.
시즈 나도 보러 거야. 얘들아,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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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야, 저 한 장, 저 혼자 싸웁시다.
어, 아니, 안 돼.
위에 빼, 위에 빼.
위쪽에 깔아?
분산해, 분산해.
응.
네, 6시 들어갈게. 6시, 어물.
어. 6시 5분 들어가, 치즈가.
딜 밀어, 이제. 밀어도 돼.
밀어, 밀어. 빨리, 빨리, 빨리.
빠르게 밀어줘.
죽어, 죽어, 죽어. 빨리 안 하면 죽어.
1하고 복고 지금 밀어, 그냥. 상관없어. 지금 복고 밀어 상관없어.
아,
아니, 어차피 컷신에 복구돼.
무조건 복고돼, 무조건 복고돼.
어!
어!
아, 모르겠다. 난 탈난다.
나 스페 없었어. 어, 찾다.
오, 아, 나이스, 나이스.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운이 좋다, 이 판. 어디다 쓰냐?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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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어, 어떻게 살았어? 왜 살아?
봐.
깜짝이야.
뭐지? 보고 있네. 아, 스페 쓴 건가? 가운데 어디 있어?
메테오, 메테오.
가운데 meteor, 가운데 meteor.
컷신 나오면서 메테오다.
왜 왼쪽에 빠져있어?
가요, 그냥 빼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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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뭐 하지 말고.
그냥 빠져있어.
아, 근데 나
됐다, 중앙에 가.
됐어, 이제 뒤에 들어가, 뒤에 들어가.
개인 2stack이다. 좀 위험하네.
3시, 3시, 9시 빼.
괜찮아, 괜찮아. 하나씩 빼면 돼.
괜찮아. 그거 2stack인 것만 생각하고 뺄 생각해, 뺄 생각, 맞으면.
그냥 너가 잘해.
예정된 운명의
내가 한 3시쯤 가서 뺄게.
개인통 한 4번까지 가는.
<clears throat> 그 카운터 치는 사람들 셋이 빔.
오케이, 3시 확인, 3시 확인, 3시 확인, 3시 확인.
치즈가 뭐뭐 말할 거라.
아, 뭐야, 아파, 아파.
카운터 3시 밀어.
3시? 아니야, 3시 빈다.
맞아!
내가 6시 가서
너.
카운터 3시 미는 거 같다.
먹어야
내가 3시 끝까지 볼게.
가에서 원물 확인하고.
오케이. 치즈는 6시에서 7시 보면 된다. 그, 분신.
돼.
6시, 7시야, 치즈. 치즈 니가 5시 들어왔어. 치즈 니가 5시 웜을 들어가.
11시, 11시 5분.
아, 10시.
어?
치즈 5시 웜을.
내가 5시 들어갈게.
나 1시 들어간다, 스크루지?
아, 10시 들어가? 나 10시?
나 어디 들어갔는데 자리가 없잖아, 지금.
11시, 11시, 11시.
아, 앰플 7시 가. 앰플 7시 가. 앰플 7시 가.
알았어, 나 7시, 나 7시. 스크리지 11시.
11시 있어, 11시.
오케이.
오케이.
지금 들어가, 들어가,
지금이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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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회. 됐다.
오케이, 나이스.
6시, 내가 6시랑 7시 보는 거지?
지금 확인, 확인, 바로 확인, 바로 확인.
오케이. 내가 6시, 7시.
바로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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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해.
6시, 7시. 야, 5시, 5시. 5시야, 5시. 치즈 방금 5시였어.
아, 그래?
5시, 5시, 5시 분신. 5시 카운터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5시.
12시, 12시, 12시.
12시 확인, 12시 확인.
12시. 12시, 12시, 12시.
12시, 12시, 5시.
확인했어, 12시 확인했어.
치즈 여기서 낙사 조심해, 낙사. 낙사 조심해. 여기 낙사 당한다, 치즈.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알아.
그냥 피해, 피해.
먹을게.
여기 딜하지 말고 그냥 피해.
다음 거 나오는 거 생각해, 이제.
다음 거 알려주자, 다음.
자리 가 있어. 보는 사람들.
자리에 가 있어, 그냥. 자리에서 피하고 있어.
치즈 6시 가 있어.
어쩌고, 씨발, 나한테.
6시.
지금 나오면, 지금 나옴.
6시, 6시, 6시.
6시, 6시.
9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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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시.
6시, 9시.
69, 69.
6, 9.
그, 보면 핑 찍어놔.
9시 왔어, 9시 왔어.
안 해도 보여, 핑.
핑 쓸게.
나머지 딜.
6, 6, 9.
카운터?
이제 시작. 어이, 어이, 어이.
오, 오케이.
야, 낙사만 조심해, 낙사만 조심해.
낙사만
하나씩 먹고,
낙사만 조심해.
조심해라.
하나씩 먹고 나와.
살짝, 살짝 안으로, 살짝 안으로 낙사된다.
가운데 있자. 이 다음 것 좀 알려줘.
아, 일로 와, 일로 와.
낙사돼, 낙사돼.
이거 다음 것 좀 알려줘.
야, 안 먹는 사람 누구야?
가까이 가면 죽고.
안 먹은 사람 누군데?
아, 한 명, 한 개 원래 피해.
아, 맞다. 맞다.
너가 죽었잖아. 너가 죽었잖아.
한 명 없잖아.
원래 하나 남어.
하나 피해. 너가 죽었어. 이거 피해라.
아파, 이거, 아파.
어우, 씨. 오.
아, 미안, 미안. 오, 아, 미안, 미안, 미안.
이렇게 돼.
아,
아, 빨아야겠다.
아, 그래? 무조건 끝까지 날아가는 건가? 안.
못하면 나가.
아, 이거 모르겠다, 나.
아예 나가.
야, 이제 하는 거야, 딜? 오케이.
띵. 딜해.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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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해야지.
얘하고 이거 벤츠나 뭐
벤츠,
벤츠, 벤츠.
나온다.
벤츠, 벤츠. 벤츠 생각.
어?
아직 안 터져, 아직 안 터져.
아, 감금.
터진다.
괜찮아, 살았다, 살았다.
딜하자. 딜하고, 어디
아,
이거
한시인가?
뒤에,
운석 11시 몰빵, 11시 몰빵, 11시 몰빵.
11시, 1시, 1시.
11시, 11시, 뛰어,
11시 몰빵, 11시
나
뛰어, 11시 뛰어.
몰빵.
잡혔어, 잡혔어.
콜 잘 졌다.
밑에 빼, 밑에 빼, 그냥 밑에 빼, 밑에 빼, 그럼.
분산해, 분산해. 어쩔 수 없어.
밑에, 밑에 빼, 밑에 빼. 최대한 가운데만 하지 마.
아.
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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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야!
안.
아, 겹쳐서, 상관없어, 근데
안, 안, 안.
왜, 아닌데?
겹쳐서 깐 거 상관없어.
왜?
겹쳐서 상관없어.
아, 해, 그냥 해, 그냥.
야, 노란색은 12시다.
그 다음,
노란색 무조건 12시야.
노란색 12시 딜 까, 딜 밀어.
노란색 12시. 노란색 몇 줄인지 그거 콜 좀 해줘. 88줄인가?
돌아.
딜해도 돼, 이거 딜해도 돼. 딜하면 돼.
뒤에.
노란색 12시 깔면 돼.
거의 뭐 그냥 눕방 시전.
딜했어. 88. 이제 곧 나올 거야.
밀어,
오케이, 88 생각.
노란색 12시다.
그냥 밀어, 밀어, 밀어.
지금, 지금, 지금 뛸 준비?
밀어, 밀어, 밀어.
지금 뛸 준비? 지금 뛸 준비?
딜 준비해.
밀어, 밀어봐. 일단 밀어봐.
빠지지, 빠지지. 3, 87이야, 87.
밀었어. 80 넘었어.
지금 나왔어,
오케이, 됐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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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 뛰어.
베이, 베이. 나머지 아래로
나머지 밑으로, 나머지 밑으로.
나 밑으로, 밑으로.
어그로, 아래로 어그로.
밑으로 와.
잡게요.
그, 전화, 억까하면 말 좀.
순간이동했다.
순간이동했네. 오케이, 아래로 왔다, 아래로 왔다.
오케이, 아래로 내려왔어, 아래로. 순간으로 오면서.
다음 보라 밑에 쪽에 깔아야 돼.
한보라.
밑에 쪽에 깔아야 되는데.
아래쪽, 아래쪽.
지금 3시, 5,
몰빵 하나, 아니, 3개, 3개.
한 개.
3개? 그냥 부수지만 마. 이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잡혀, 내가 잡힐게.
당겨.
그죠? 무력
무력.
예, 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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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려.
파랑 여기 있어. 여기서
빠져, 빠져.
했어, 했어, 했어.
밑으로 빠져,
9시로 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밑으로 빠져.
9시로 빼, 9시로 빼.
터지고, 오케이, 터졌어.
터졌다, 터졌다, 터졌다.
아, 터졌어.
집중, 집중.
이거 딜 계속 해야 돼. 딜 계속 해야 돼.
딜 계속 밀어야 돼.
뒤에, 뒤에.
이거
피턴.
천천히 밀어도 돼.
3개다. 운석 3개야. 운석 4개 나올 건데 3개야.
밑에,
응.
밖에, 밖에, 밖에.
밑으로 3개야.
밖에. 안에, 안에, 안에.
아, 난. 저 눈 쪽 봐.
아, 3개, 3개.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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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3개 운석.
3개, 3개.
안 깨지기만, 안 깨지기만 해. 안 깨지기만, 안 깨지기만 해.
오라 있는 데만 가지 마, 오라 있는 데만.
안 깨지기만 해.
야,
잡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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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기.
잡기.
괜찮아, 괜찮아. 근데 안 죽어, 안 죽어.
9시 못 간다. 이제 9시 못 가라.
뛰어지는 거. 야, 거기서 나와, 나와. 등지지 마. 저기, 낙사지요.
아니, 등지면 죽는다. 벤츠.
벤츠, 벤츠.
벤치, 벤치.
등지지 마.
그렇지.
아유, 그냥 쓸래.
터진다.
어머, 강건 풀지 마, 저거. 잘, 강건 풀지 마, 풀지 마. 풀렸다.
풀렸는데.
아, 이거 놓쳤다. 쏘리.
생길지? 이것도 또 나옴? 세모, 세모. 오케이, 다 고쳤다.
안.
들어와,
가운데 들어, 뭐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와, 들어와.
뭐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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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자, 개인 거 3시야.
그러니까 3시만 가능.
위에 복구됨, 위에 복구됨, 복구됨.
야, 11시 젠데?
하나 복구.
하나 복구야, 이거. 하나 복구야.
그,
운석 피하고.
왜 안 끊어지냐?
이 다음 뭐지? 이 다음 뭐지?
짝이.
잡기, 잡기.
잡기.
괜찮은데 안 좋아. 스위치만 안 좋아.
딜 계속해, 이거. 딜 계속해.
다음 것 좀 알려줘라.
다음 거. 11시, 11시, 3개, 11시 2개 깔아도 돼. 11시 2개 깔아도 돼.
이게 11시에 두 개 깔고, 나머지는,
3시, 3시. 나머지 3시.
아, 오라 있는 데만 가지 마, 오라 있는 데만.
3시.
한 명.
내가 3시, 내가 3시 쪽에, 3시 쪽, 나 3시, 나 3시.
그러니까 오라 있는데 말고 딴 데 깔아. 알아서 판단해서. 오라 있는데 말고.
오케이, 오케이.
어, 거기 해도 돼.
거기.
다음 게 이제 타일 생기면 6시인가?
다음 거 몰빵하고 딜 밀어야 돼, 이제.
노란색은 6개.
안고 몰아야 돼. 그래서 뒤를 밀어야 돼, 이제.
생김, 생김. 그 5, 7시?
딜 밀어, 딜 밀어.
7시 몰빵? 아직 안 쳤어.
다음 몰빵. 다음 거 몰빵해. 다음 거 몰빵해.
40까지 밀어야 돼.
이거 피해, 이거 피해.
40까지 밀어봐.
40까지 피해, 밀어, 밀어, 밀어.
밀고 몰빵 해야 돼.
야, 아재는 아껴보자. 아재는 아껴보자.
아직 안 아끼라고?
아니다.
아껴?
딜 빨리 미는 게 낫지 않아?
아니, 어차피 그거 기다려야 돼.
오케이, 밀 수 있을 것 같아. 밀 수 있을 것 같아. 밀 수 있어.
아니, 어차피 그거 보라 운석 기다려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라 운석 기다려야 돼.
응, 알았어, 알았어.
그러니까 보라 운석을 기다려야 돼.
응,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알았음, 알았어.
이거 블랙홀 생길 듯?
7시 몰빵, 7시 몰빵 고정해.
응, 7시, 7시, 7시.
응.
이거 블랙홀 생길 듯?
무조건 7시.
블랙홀 조심.
고장났다, 고장났다, 고장났다.
안 생겼. 오, 딜, 딜, 딜. 48 넘었다. 38인가 근데? 38이었던 것 같아.
아, 40, 40까지 밀어, 40까지 밀어.
38.
생겼다. 안.
벤츠야, 조심.
안.
벤츠도 나옴, 벤츠도 나옴.
박,
가만히 있어.
야, 중앙 풀어라.
안.
자, 벤츠, 벤츠.
벤츠 조심.
됐다, 맞았다, 맞았다. 끊어줘, 끊어줘.
끊어줘.
끊어줘. 아, 존나 멀리 가, 존나
멀리 가, 멀리 가. 그냥 멀리 가.
이거 안 끊어, 꼭 안
멀리 가.
멀리 가, 아, 오케이, 안 된다.
끊어도 돼.
피해.
됐어, 됐어. 어! 아! 안 좀, 이거 안 날아가네.
운석 생각해. 운석 7시 물방.
자, 7시 몰빵이야.
운석 7시 올빵.
이거
7시 올빵.
어. 조금씩 밀어, 조금씩 밀어, 조금씩 밀어.
딜한다, 이거? 딜해도 되지? 딜해도 돼?
40줄까지만.
조금씩 밀어.
아니야. 딜하면 안 돼, 딜하면 안 돼.
40초까지?
딜하지 마, 딜하지 마.
지금 하지마, 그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그냥 하지마, 그냥 하지마.
조금씩
몰빵, 몰빵, 몰빵,
알았어, 나
몰빵, 조금씩 몰빵.
몰빵.
몰빵, 몰빵, 몰빵이, 몰빵. 속박, 속박.
풀어주고.
할 수 있지?
나와, 7시에서.
피해!
나와, 나와.
부서진다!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good.
딜 밀고,
나이스.
야, 밀어.
딜 밀고.
야, 이제 아제나, 이제 아제나, 이제 아제나, 이제 아제나.
한, 오케이, 오케이, 지금, 지금.
아제나 써.
박,
딱 풀어, 딱 풀어. 딜 박아, 그냥 딜 박아. 딜 박고 딜 박아.
야, 노란색 6시에, 노란색 6시에, 노란색
안.
야, 노란색 6시야, 노란색
6시.
노란색
노란색 생각해.
6시야.
나옴, 노란색 나옴, 나왔어, 나왔어. 스코지 뛰어, 스코지 뛰어.
떨어지. 6시. 나머지
한단, 나와,
딜 계속해, 딜 계속해.
딜, 나머지 딜.
나와, 나와.
나머지 딜해,
나오지.
딜 중지하지 마, 딜 중지하지
빡딜해.
아니, 위로 와, 위로 와, 위로 와.
마.
부서지잖아.
응, 알았어, 알았어.
그러니까.
밀어와, 밀어와. 응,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알겠다.
오, 씨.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황강 나올 거야.
잘했어.
나온다, 나온다.
잡기.
잡기, 잡기. 피하고.
황강 나올 거야.
야, 딜 계속해. 황강 나올 때까지 딜 계속해.
황강 나올 때까지 딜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황강 나온다.
계속 딜해, 이것도 딜해, 이것도 딜해.
응, 딜했다.
야, 이것만 잘해, 이것만 잘해.
오케이, 오케이.
응.
이거, 죽더라도
오케이.
이거 설마 8분의 11, 8분의 11 아니지?
기억해? 기억해? 죽더라도 기억.
사람도 기억해.
죽더라도 기억해, 죽더라도.
죽더라도 기억해.
8분의 1 걸리면 이 게임 아니다.
씨발, 나 죽는 거 아니야?
아, 나 왜 이렇게 밀려? 아, 망했다. 씨. 아, 미안. 아, 병신.
1,
아니, 보기만 해. 치즈 봐. 못 봤어?
안 봐진다. 두 번째.
치즈 도형 뭔데, 도형 뭔데?
오케이.
삼각.
야, 너무 많이 죽었는데? 아니,
1, 중, 3.
삼각 9 먼저였어.
야, 너, 아니, 다
아.
뭐 하세요?
죽었잖아.
아, 해, 해, 그냥.
아, 근데 야, 피통 적긴 해.
뭔데, 뭔데.
피통 적긴 해.
뭐가, 따라, 1, 1, 1시, 1시, 1시.
저거 아제나만 때리.
야, 이거 아제나만 쓰면 된다.
예,
피할.
아제나.
피하고 갈게, 피하고 갈게, 피하고 갈게. 흥분하지 마.
근데 아제나까지 잘 살아봐, 한번.
아, 근데 이거 아다리 맞았어, 아다리 맞았어, 아다리 맞았어.
아제나까지 버텨봐. 야, 피통, 8억 이건 8억?
중,
그 뭐냐, 무력 나온 두 명이니까 그냥 시정 쓰자.
아, 이 저기 아니네.
어, 시정써.
우리 무조건 시정스.
3. 뛰어, 뛰어, 뛰어.
이거 앰플 일단 딜 잘해봐봐, 한번.
아, 알았어, 알았어.
어? 모서리 쪽 잊지 말고 딜 잘해봐봐.
딜할게, 딜할게.
딜 잘해봐봐. 어, 3억만 까, 3억만. 아제나가 한 5, 6억이거든?
이거 어디 가냐? 여기 있으면 안 되잖아. 뺄, 안, 아, 그냥 딜할래, 씨발.
안.
아, 다 못 피하는 건 좀 에바네.
그러니까 모서리만 가지마. 모서리만 안 가면 돼.
저 끝에만 가면 되니까 딜할래, 여기서. 3대씩.
여기서 내려도 되잖아.
아, 거기 드려도 돼.
거기서 해도 돼. 오, 이쁘게 돼.
그 시정 잘 써야 돼. 내가 니네 보고 있으면
응, 알았어, 알았어.
전조 말해줄게.
알려줄게.
알려줘, 알려줘.
잡기라고.
중앙이다, 이거 중앙이 온다. 얘 중앙이 온.
벤츠? 그건 뭐야? 이상한 거 같은데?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아예 운석 떨어지는 거, 운석.
뺐어.
아, 그냥 없어요. 프레딜이야, 프레딜.
너 맞아도 되지?
딜타임, 딜타임, 딜타임.
맞아도 돼, 나 맞아도 돼.
딜타임.
난 피 많이 안 나와, 그냥.
나도 그냥 맞아.
운석만 생각해, 운석.
오케이, 어디가?
가운데만 안 깔면 돼.
이거 맞으면 날라가, 맞으면
야, 맞지 마.
아, 몰라, 몰라, 몰라.
날라가.
카운터, 카운터. 아, 나이스.
이거 맞으면 날라가.
야, 또.
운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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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석.
내까지.
대충 빼, 앰플. 대충 빼.
아, 이거 각자 알아서 살아라.
응.
데미지.
나도 안 죽.
그냥 어.
나도 안 좋아.
데미지 입어, 이거 그냥.
여기.
어, 베이 빠져야지.
비 안 닿는데.
그, 뭐야, 잡, 키지 마.
아, 감, 쳐줘, 베이, 빨리, 빨리.
방금 도와줘.
괜찮아, 이제 어차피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아, 아프다, 이건. 이건 아프다.
어?
어? 죽었다.
아,
아, <laughs> 야, 어차피 서폿이라.
방금 걸리지 말라니까.
해봐, 해봐.
어차피 다른 팟이라. 그 상관.
2억만 더 까봐.
아, 맞네, 맞네. 상관이 없구나.
이거 3줄만 까면, 어? 에필이야, 에필.
진짜 열 줄만 슬프해봐, 진짜. <laughs>
아, 제발, 진짜.
아니야, 이거 아제나 쓰면 돼. 아제나 쓰면 되잖아.
어, 그러니까 세 줄만, 두 줄만 까면 돼, 이거. 거의 깼어.
버텨, 버텨, 버텨.
아니, 너, 잡기 모션만 조심해.
내가 카운터 정도는 쳐줬어야 되네.
운석.
미래 거래.
근데
젠트.
아무 데나 가도 돼, 아무 데나 가도 돼.
중앙에, 중앙에만 안 깔면 돼.
어.
그 잡기 모션만 조심해.
안 될 것 같아, 시정 써. 안 될 것 같아, 시정 써.
에필 써, 에필.
에필 썼다. 됐다.
다 갖고.
네.
잡기, 아, 이거
야, 이거 이 시정,
잡게, 이거 시정 써, 시정 써.
시작!
시정 써.
시정, 시정, 시정.
아, 잘했다, 잘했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야, 저것도 터진다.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저거 안 터지네.
아, 됐다. 또 끝났어, 끝났어.
그래서, 이거 마지막 참 끝이야.
이래. 아제나 쓰면 끝이야. 아제나 쓰면 끝이야.
어, 어, 재밌지 마.
어.
어, 아, 주방, 아, 갑자기. 주방당, 주방당.
어, 뭐야, 관전 왜 끝났어? 끝난 줄 알았어.
어, 진짜.
아, 추방.
아니, 추방당했구나.
어, 어, 지금.
와, 깜짝 놀랐네.
나와서 바로 에필. 나와서 바로 에필. 나와서 바로 에필.
어, 알았어, 알았어. 썼어. 어, 씨발, 위치 뭐야, 이거. 뭐지, 이거?
아, 잘 뺐다, 잘 뺐다.
어,
어, 아, 괜찮아.
아, 잠깐만.
살았어, 살았어.
안 죽어, 안 죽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재났어, 아재났어.
언제, 언제.
야, 써, 써, 써. 아제나 써, 아제나 지금 써, 지금 써.
피하고.
아제나 써, 아제나 써. 어.
오케이, 시정 나이스, 시정 나이스, 시정 나이스.
아, 씨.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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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뒤집어, 지금.
어.
뒤졌어요? 아, 여기,
예, 아재나,
중앙에 까지 마, 중앙에 까지 마, 중앙에 까지 마.
아이고. 아, 아,
아, 나이스. 으아.
아, 나이스.
으.
아, 해야지. 그치, 그치.
아.